안녕하세요, 김덕희입니다. 오늘은 성신여대입구역 상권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신여대입구역 상권은 전형적인 복합 상권으로 유흥가, 또 학교, 또 주거, 또 재래시장 등이 아주 혼재한 복합 상권입니다. 지하철을 이용해서 성신여대 입구역의 각 출구를 또 빠져나가다 보면은 여기가 거긴가 하는 생각을 드실 정도로 상권의 특성이, 특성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어, 로데오 유흥상권 맞은편에 보면은 횡단보도가 있는데 그 횡단보도 앞에 바로 재래시장이 있고, 또 건너편 사거리를 지나면 또 주택가가 있고, 그리고 성신여대를 중심으로 한 또 원룸가가 형성되어 있고, 어, 이러한 이유로 유동인구와 유동량 그리고 여러 유입 객층의 구분도 다양한 상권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상권 분석과 입지 분석을 꼼꼼하게 하셔야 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 오늘 저는 메인 핵심 상권인, 어, 로데오 상권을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로데오 상권에 대한 설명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십 대에서 삼십 대의 젊은 층이 대부분으로 남성보다는 여성층이 조금 더 소비가 활발, 활발한 곳입니다. 어, 저랑 함께 이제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곳의 일 층은, 어, 화장품, 신발, 의류 등의 여성층을 공략한 업종들이 대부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도 미용실과 또 커피숍이 즐비하고 있는 곳이고요. 어, 인테리어가 특별한 식당이나 호프집이 경쟁이라도 하는 듯 여기저기 활발하게 또 홍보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전형적인 구상권이기 때문에 오래된 건물들이 많고, 어, 월 임차료는 아, 다른 로데오 상권보다는 낮지만 그래도 오백에서 천오백만 원까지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절대적으로 낮은 편이라고 말하기, 말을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권리금은 최소 일억 원에서 사억 원까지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는데요. 어, 개인 사업자가 입점하기에는 꽤 부담스러운 금액이기도 합니다. 아, 나는 자신 있다. 이십 대 여성층을 공략할 수 있는 아이템과 영업력이 있다. 그러면 충분히 시도해 볼 만한 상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성신여대입구역 로데오 상권으로 함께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성신여대역에 왔습니다. 아, 대학가 상권이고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 곳이잖아요. 어, 저는 이제 지금 여기 유타몰이라는 곳에 주차를 하고 일 번 출구역으로 나왔습니다. 여기 상권은 그 하나로 로데오 쪽이 메인이잖아요. 예, 이게 지금 일 번 출구로 나오시면 메인으로 갈 수 있고, 여기는 지름길이겠죠, 로데오로 가는. 그럼 저는 이제 정상적인 루트로 인해서 한번 로데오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세 시 반, 세 시 반인데, 네.
인구가 정말 많습니다. 지금 초입으로 들어가면 여기에 일단은 네이처가 있고, 예, 안경점과 이니스프리, 또 쪽에 또 젊은 여성층들이 또 많이 모였기 때문에 화장품들이 다른 상권에 비해서 많이 입점해서 경합을 할 것 같아요. 이십 대 여성층, 삼십 대 여성층을 공략으로 하는 소매업은 잘 돼요. 왜냐면 그분들은 대부분 소비를 하기 위해서 좀 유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아, 상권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들은 권리금들이 굉장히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소한 이억에서 삼억 정도는 줘야 될 거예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매장들이 다, 아, 열 평 내외입니다. 평당. 네, 여기 근데 여기는 미샤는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보시면은 공실이 거의 없죠. 네. 이런 곳에 공실이 없습니다. 네. 전형적인 로데오 상권인데 특별히 여기는 성신여대역 상권은 이십 대의 여성층들이 굉장히 많이 밀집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른 로데오 상권과 뭐 특별히 좀 차이점이 있다라고 한다고 하면 메인에 이런 저가형 의류 브랜드 매장이 많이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쵸? 일 플러스 일 만 원. 네. 그리고 동일하게 여기는 다 케이티, 토니모리와 같은 화장품과 통신 매장들이 코너 매장은 대부분 다 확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로데오를 지금 나와서 이제 위쪽으로 또 일 번 출구 쪽으로 대로변으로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여기 보니까 버스 정류장의 버스 노선이 한 스무 개 정도는 이상은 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이게 국민은행이 있고, 지금 보시면은 도로 폭이 넓지가 않아요. 그래서 유속이 심리적으로 굉장히 빠른 것 같고요. 이제 여기 만약에 이제 노점까지 있다라고 한다고 하면 여기는 우리가 소위 말해서 흐르는 상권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쪽도 젊은 층들이 되게 많이 다닌다고 생각이 되는 게 뭐냐면 여기 아리따움부터 미네트, 더 바디샵, 원더브라, 그리고 예, 올리브영까지 있는 걸 보면 이쪽도 이십 대의 젊은 층 여성 고객들이 유입이 되게 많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면 그쪽 로데오 쪽에 올리브영 하나 있었죠. 여기 보면 그쪽 올리브영보다 어, 전면이 더 길, 넓고요. 횡단보도 바로 앞에 자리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 롯데리아도 맞은편에 있잖아요. 네, 저기 보면 또 통신매장도 있고, 어, 이쪽이 또 굉장히 젊은 층들이 많이 다닌다는 것 같아요. 어, 도남 태극당 굉장히 좀 유명할 것 같습니다. 네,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확실히 유동인구가 많지는 않죠. 근데 지금, 어, 입점에 있는 업종들을 보니 여기는 저녁 시간대에 유동인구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보면 이제 차돌박이, 돌개김치, 뭐 노가리 생맥주, 보쌈, 뭐, 예, 식당가들이 많이 밀집해 있고 지금 영업을 하지 않고 있는 거 보니 한 다섯 시 이후에 또 영업을 하실 것 같아요. 또 보니까 오피스텔도 있는 거 보니까 이쪽은 전형적인 주거인 것 같습니다. 예. 유흥이 좀 많이 몰-, 밀집해 있는 것 같아요. 예. 소매 리테일 쪽은 아까 말씀드렸던 로데오 쪽 많이 유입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이제 다른 상권으로, 다른 출구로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성신여대 이 번 출구로 나와서, 어, 일 번 출구의 반대 방향이죠. 오고 있는데, 예, 확실히 여기는 유동인구 자체가, 어, 사십 대 이상의 인구 유동이 좀 특성이 좀 보이고 있네요. 그것도 그런 것이 건너편에, 네, 재래시장이 있습니다. 그쵸? 예, 맞은편 쪽에 아주 작은 좀 재래시장이 있나 보니 여기도 유입이 되게 많은데 뒤편에 보니까 아파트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또 롯데 슈퍼까지 있네요. 어떻게 재래시장 옆에 롯데 슈퍼가 들어왔는지 잘 이해가 되진 않지만 아무튼 있는 것 같고, 아, 여기가 그 도남시장이네요. 도남시장. 그쵸? 도남시장. 여기에 케이티 매장이 하나 있고, 어, 여기는 아까 우리 일 번 출구로 갔던 그 로데오 상권과 약간 상권이 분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성신여대역 쪽이지만 여기에는 다이소가 코너에 있고, 이쪽으로 쭉 걸어가게 되면 그 로데오 쪽으로 들어가는 길목이긴 한데 이쪽도 보니까 약간, 어, 업종 자체가 식당가로 많이 밀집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끝쪽으로 여기는 뒤쪽으로 보이는 게 대부분 주택가고요. 여기가 도남시장, 예, 입구입니다. 여기 보니까 횡단보도 앞으로 유동 인구들이 많이 다니는 걸 봐서 이쪽이 메인 횡단보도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 이제 일 번, 이 번 출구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출구 쪽은, 어, 유동인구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전형적인 이제 그 역세권이지만 주택가 상권을 배후로 한 그 주거 밀집 상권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저도 이쪽은 한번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서 인근에 지금 부동산이 있으면 부동산을 한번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